오늘은 민수기 16장과 17장을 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6장. 레이의 증손 고아세 손자 이스엘의 아들 고라와 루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오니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곧 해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록 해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종에 의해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자가 누구인지 거룩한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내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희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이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해중에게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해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그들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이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내가 우리를 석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 내어 강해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이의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내가 우리를 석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내가 이 사람들의 눈을 때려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쭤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낙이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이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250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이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해망문에 서오니라. 고라가 온 해중을 해망문에 모아놓고 그두 사람을 대적하려 함에 여호와의 영광이 온 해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해중에게서 어떤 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자여건을온 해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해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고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라왔더라 모세가 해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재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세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 채로 수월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며 그들과 그의 모든 재산이 산채로 수월에 빠지며 땅이 그 이에 덮이니 그들이 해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요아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양하는 250명을 불살났더라. 요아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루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쏘더라. 그 향로는 그룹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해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쌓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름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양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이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키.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이 모세와 아론을 옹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겠도다 하고 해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해막을 바라본 주 구름이 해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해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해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러 하노라 하심에 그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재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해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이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연병이 시작되었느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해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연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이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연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연병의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연병이 그침에 아론이 해망문 모세계로 돌아오니라. 민수기 17장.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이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것임이니라그 지팡이를 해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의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며 그들의 지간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두이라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이지 불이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우미롭고 순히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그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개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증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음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여 여호와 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까?